자, 그러면 첫 번째 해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아직까지 내가 강민, 네가 뭔데 강민님의 결혼식을 가냐라고 뭐라 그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어디서 오신 분들이에요? 아니, 왜, 뭐가 불만인데? 내가 결혼식장에 간 게 왜 불만이에요? 왜요? 첫 번째 해명 일단 제일부터 해명할게요. 아는 사이임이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즘 인방계.
아니, 안 봐요, 안 봐요. 아니, 채팅창에 계속 올라왔잖아. 아까 오지읒. 안 봅니다. 저 개념글 말고는 안 봐요. 뭐 개념글에 내 얘기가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개념글에 있는
5K 임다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져.
내 얘기도 그 뭐 내 팬이 적은 것도 아니고 다른 BJ 깔라고 이렇게 막 나 빨아주는 척하는 그런 분들인데 뭐. 그래서 김희철 잘생겼냐? 김희철 형은, 우리 희철이 형은 옛날에도 저랑 술 한잔 한 적 있죠. 예. 옛날에 뭐 지코 형이랑 같이 이렇게 뭐 술 한잔 한 적 있죠. 왜 희철이 형 왜요? 우리 희철이 형 왜요? 예, 근데 오늘 눈 마주쳐서 인사했는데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제가 좀 흔하게 생겼나? 아, 우리 희철이 형 왜요? 알아보겠냐? 근데 사실은 그전에도 미용실에서 마주쳐서 인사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못 알아보셨어요. 그러니까 스쳐가는 술자리에 있던 어떤 남자의 뿐이었어가지고. 자, 제가 강민형의 결혼식장에 간 거를 처음부터 어떻게 된 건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요즘 방송 안 할 때 영호랑 정말 정말 자주 만나잖아요. 영호랑 정말 정말 자주 만나는데, 영호가 사전에 나랑 약속이 있었어요. 약속이 있었는데 영호가 급하게 강민형이 계시는 술자리에 갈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영호가 강민형한테 저 K형이랑 같이 가도 돼요? 라고 물어봐서 내가 가서 같이 소주 한잔 했었어요. 강민형이랑 나랑 공감대가 있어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친해졌거든요. 예. 안 궁금.
보보에스페라님 별풍선 111개 막저 또저 다져.
스페라 형님 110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 궁금하다고요? 내가 솔직히 말하면 제일 궁금한 게 시청자분들이 오늘 나한테 별풍선 몇 개 쏠까가 제일 궁금하긴 해. 어제 너무 많이 받아서. 좀 들어주세요. 그래가지고 강민형이 저한테 원래는 5K 임다니까 별풍선 100개로 동굴 백글로 가입 감사합니다.
5K 임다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져.
또 1, 2개 감사합니다. 따랑해요. 따랑해. 와! 이 닥치라고 별풍선 쏘는 거냐? 아니 말 좀 하자고요.
K. 캐피탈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저.
아니, 이것도 얘기하고 제가 결혼식장에 있었던 썰을 좀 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중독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저.
아, 중독 형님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캐피탈 형님 1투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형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네, 말을 좀 이어나가야 될 거 아니야. 이 쌍놈의 새끼들이 진짜. 제가 만나서 팬다. 네, 저 진짜 쌈 잘하거든요. 예, 조용히 하세요. <clears throat> 어쩌라고, 슈방놈아? 아, 저 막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그래도 아프리카가 이렇게 소통이 주가 되는 그런 곳인데, 그래. 아이, 그거 참 불편하네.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세요, 시청자분들. 그래가지고 내가 갔어! 그래서 갔어! 가가지고 진짜 스타 BJ들이 진짜 완전 많은 거예요. 그리고 강민형이 원래 또 그 다음에 소주 한잔 하면서 청첩장 주려고 나를 소주 한잔 마시자고 불렀었는데, BJ들 있는 몇 명 있는 자리에서. 근데 제가 그날은 방송한다고 못 갔어요. 그 전날 이틀 연속인가 쉬어가지고 오늘 쉬면 진짜 욕먹을 것 같아가지고 방송을 하다 보니까 직접 못 받고 모바일 청첩장을 받아서 갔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예, 모바일 청첩장을 받고 갔었는데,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오늘 갔는데 보이는 라디오 BJ가 나밖에 없는 거야. 진짜 스타 BJ가 제가 본 것만 한 20명이 넘었어요. 제가 본 것만 한 20명 정도가 넘었는데, 진짜 스타, 나는 잘 모르지. 스타를 잘 모르니까. 스타를 잘 모르니까 잘 모르는데, 막 1세대 스타 분들까지 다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준규 요놈.
근데 그 중에 임요환님은 없었어요. 일단 홍진호님 왔었고요. 그 시청자분들이 아는 콩진호 그분도 왔었고, 그리고 김희철님이 사회 보셨고, 그리고
암요 암요.
뭐 하여튼 유명한 분들 많이 왔습니다. 진짜 스타 BJ들은 거의 다 오셨던 것 같아요. 예, 저 지금 채팅창을 안 보고 있는데 지금 뭐라고 하고 있죠? 예. 그렇고, 근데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제이디님은 안 왔어요. 예, 제이디님은 못 봤어요. 안 왔는지 아니면 오셨는데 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이디님은 못 봤습니다. 예, 제이디님은 못 봤고, 그리고 대박 사건. 야, 얼마 전에 시청자분들이 내 방에서 야, 케이야 대박이다. 누구 온대, 누구 아프리카 온대 그래가지고, 아니 그게 누군데요? 제가 왜 뭐 오는데 어쩌라고요? 그랬었잖아요. 그 누구죠? 아, 재윤이 형 안 왔습니다. 예, 예. 재윤이 형 안 왔습니다. 박정석님. 나랑 영호랑 이렇게 밖에서 커피 한 잔 사들고 다시 식장 안으로 들어가는데, 박정석님이랑 이렇게 1세대 BJ분들이, 아, BJ가 아니고 박정석님이랑 막 이렇게 1세대 스타 분들이 PC방에 4대4 게임하러 가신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밖에 나와 계셨는데, 근데 박정석 그분이 나를 알아보는 거야. 안녕하세요. 저 방송 본 적이 있어요.
아 그랬구나.
진짜 박정석님이
큐 좀요.
제 방송을 본 적이 있대요. 그래서 저를 알아보시더라고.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저 팬가입하러 갈게요. 라고 이렇게 인사했어요. 결론은 지자랑,
우와 정말 대단하구나 중규야.
나 진짜 오늘 2시간 되잖아요. 그럼 칼방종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해명 시청자분들 할 거 뭐 있죠?
5950개.
두 번째 해명, 일단 첫 번째 해명, 오늘 거기 스타 BJ 분들
암요암요 그러시겠죠. 이걸 말하고 싶었구나 5959.
빡치면 어쩔 건데? 빡치면 어쩔 건데? 나가야지, 씨발 새끼야. 쌍놈 새끼가 미쳤나 진짜. 겨터서 가고 싶어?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 봉준이가 지금 잠수라는 말이 많은데 맞아요? 봉준이가 잠수라던데. 그래서 아까 전에 채팅창에 야, 너 옆에 김봉준 있지? 라는 있던데, 아, 피곤해서 그렇다고. 자, 오늘 봉준이가 어떻게 된 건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봉준이가 아침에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형, 근데 나 일찍 갔다가 아니 형, 나 일찍 가서 강민형만 보고 인사만 드리고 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왜? 아, 그래도 거폭형 돌잔치 있는데 이거 가지고 팬들끼리 싸우고 그래서 너무 좀 그렇다. 그래서 강민형이 결혼식장에 몇 시에 오냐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봉준이가 그런 경험이 잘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봉준이가 2시 반에 정확히 강민형이랑 결혼식장에 만나서 진짜 죄송하다고, 먼저 가서 죄송하다고 일이 있어서 가는 거라고 이해를 시키고 축의금도 드리고, 그러고 나서 4시 비행기를 타고 가려고 4시 비행기를 예약하고 비행기를 탔어요. 예, 근데 비행기가 뭐 이렇게 이륙하려고 하는데 뭐 엔진 터지는 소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얼마 전에 저랑 은호랑 기훈이랑 장례식장 방송했는데 진짜 걔 좆될 뻔했죠. 진짜 사건 사고 있었으면. 예. K형! 기훈이 소식은 대체, 아, 진짜 오늘 기훈이 열받아서 그냥 방송할 때 전화할게요. 이 스발음이 진짜. 아, 오늘도 제가 기훈이한테 전화했거든요. 방송 안 할 때. 뭐 오늘 하루 종일 방송 안 했으니까. 기훈이한테 전화하니까 또 전화 안 받더라고. 그래도 기훈이는 제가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화 한 번 더 할게요. 기훈이 기다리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구단주로서 로렌팀 해명해라. 해명하면 통큰 팬가입 한다. 자, 구단주로서 로렌이가 뭐 이렇게 팀 분열이 났다는 제 채팅창에 올라오는 그 글을 읽고 제가 로렌이한테 얘기를 했어요. 만나가지고 이틀 전에. 야, 팀 분열 났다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지만 잘하면 된대요. 지 인성이 터져가지고 그날은 그렇게 했었다고, 연습만 많이 하면 된다고. 그래서 꺼래 카드 필요한 일 있으면 전화하고 그랬어요. 네. 기운이 나쁜 길로는 절대 가고 그럴 애 아니고, 그리고 방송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애니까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돌아올 때 되면 돌아오겠죠. 저도 계속 옆에서 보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통큰 팬가입 해라.
NS, 톡과젤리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저.
하겠냐, 이씨! 야, 톱과 젤리님께서 별풍선 100점에! 오늘 낮에 보니까 커피 마시는 방송 하더만 남순이.
그 돼지 키우시는 분이랑
케이 캐피탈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저.
퀵뷰 좀 주봐. 아니 씨발 니는 남순이한테 100개 쏘고 달라고 그러지 왜. 그래, 자 일단 주긴 줄게. 응. 캐피탈 형님께서 또 1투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역삼 노예방 빨리 팬가입해. 빨리 팬가입 하세요. 스바러마. 꿀꿀선아님. 그래, 꿀꿀선아님. 나랑 또 같은 그 나무 심기 했었지.
케이 세상구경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저.
아, 세상구경님께 또 1투구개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봉준이는 오늘 시청자분들 몇 시에 방송해요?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문득 떠올라
오늘 쉰다고?
머리를 넘기죠. 내 손끝에 묻은 이 설레임,
안 한다고? 아, 그래? 오. 안 해서 폭동 났다고요?
가벼운 걸음
아니, 근데 남순이 이새끈 요새 방송 안 하나? 아까 낮에도 하던데 저 새끼 미친놈인가 저거.
요즘 같으면.
욕 오지게 처먹는 중이라고요? 근데 이렇게 막 욕을 오지게 처먹는 그런 상황이면 그런 거는 내가 해명을 못해요. 아시죠, 시청자분들? 봉빵이 형들. 내가 뭐 이렇게 재미삼아서는 막 이렇게 장난칠 수 있는데. 네. 민설님께서 여기서 투기 감사합니다.
간빵동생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저.
고맙습니다. 아, 감빵 동생님께서 또 별풍선 1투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세아는 정지 3일이고요. 그리고 시청자분들 제가 오늘 기가 막힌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뭐냐? 제가 어제 방송 시작하고 나서부터 지금 30분 잤거든요? 잠방할게요. 자, 이거만한 컨텐츠가 없는 것 같아. 이야. 어제 그렇게 많이 봤고 오늘도 이렇게 좀 약간 수고 많은 거 이렇게 보이면.
옥자, 봉순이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저. 안케이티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용. 저 퀵뷰 한 장 주시면 감사해용.